안녕하세요. 해우소한의원 김준명 원장입니다. 입냄새는 주로 아침에 심한 편인데요. 정상적인 사람도 잠을 자는 동안에 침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에 입냄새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속이 안 좋은 분들은 잠을 자는 동안에 속에서 역류되는 증상이 더 심해지니까 더 심한 냄새가 나기도 하죠. 그리고 코골이가 심하거나 입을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은 구강호흡을 하면서 입안이 건조해져서 아침 입냄새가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생리적으로 생기는 아침 입냄새는 아침 기상 후에 양치질을 하거나 식사를 하거나 물을 마시면서 침이 분비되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는데요. 심한 입냄새가 나시는 분들은 그 후에도 계속 냄새가 지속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례는 아침에 특히 입냄새가 심했던 분입니다. 환자분은 50대 남성분인데 업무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한 분이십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머리와 얼굴에 열이 막 올라온다고 하시고요. 그럴 때마다 입도 바짝바짝 마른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환자의 체열 사진 한번 같이 볼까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상체의 열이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진에 검은색으로 칠해놓은 부분이 요 옆구리 라인인데요. 양쪽 갈비뼈의 라인. 경험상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이 체열 사진을 찍어보면 이렇게 양쪽 갈비뼈에서 옆구리 라인으로 열이 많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체열 사진만 가지고 판단하지는 않겠죠. 이분의 자율신경 검사도 한번 보겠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면 피로도와 스트레스 지수가 굉장히 높은 것으로 나오고요. 환자분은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입안이 바짝바짝 마르고 속쓰림 증상도 심하다고 하셨는데요. 지금 보시는 혀 사진을 보면 혀도 건조하고 설태도 제법 두껍게 끼어 있는 게 보일 겁니다. 구취 측정 결과도 한번 보겠습니다. 황화수소는 222, 메틸메르캅탄 65, 디메틸설파이드 31, 이 세 가지 가스의 수치가 골고루 높게 측정이 되셨고요. 할리미터는 정상 범위지만 직접 냄새를 맡아보는 관능검사에서는 심함 정도로 측정이 됐습니다. 제가 냄새를 맡았을 때 주로 나는 냄새가 시큼한 위산 냄새, 이 산 냄새가 특징적으로 많이 느껴졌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스트레스는 주로 간과 연관된 증상을 많이 유발합니다. 스트레스로 인해서 간에 화가 생기면 얼굴이나 머리, 눈으로 열이 올라오고 입이 쓰고 건조해지는 증상들이 잘 생깁니다. 간과 위장과의 관계에서 있어서 스트레스로 인해서 간의 기운이 울체되면 위장 기능이 나빠지고 위산의 분비가 늘어나서 속이 쓰린 증상이 잘 발생합니다. 이분이 호소하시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갑자기 입이 건조해지고 속이 쓰린 증상도 결국은 간과 위의 문제라고 보입니다. 위산이 역류돼서 올라올 때 입이 쓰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고, 또 때로는 입이 시다, 입이 뜨겁다, 입이 타는 것 같다 이런 식의 표현도 많이 하십니다.
환자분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위산 분비가 늘어나고 또 위식도역류 증상이 발생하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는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입안의 냄새가 형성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하루 일과 중에서도 스트레스를 받을 때 순간순간 입이 건조해지고 위산이 발생해서 입냄새가 심하게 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분의 치료는 간의 열을 식혀주는 청간, 또 스트레스로 울체된 간의 기운을 풀어주는 소간, 이 두 가지 방식이 치료의 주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잘 치료되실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할 거고요. 사회생활도 긍정적으로 잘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